수의학박사 닥터엠의 강아지 눈 건강 이야기. 강아지 눈물자국 원인과 없애는 방법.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 말티즈나 비숑 같은 흰색 털을 가진 강아지에게 눈물 자국이 생기면 아주 보기 싫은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보기 싫은 눈물 자국이 생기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눈물이 많이 분비돼 눈 밖으로 흘러내리면 흘러내린 눈물의 미생물, 특히 이스트가 자라면서 색소를 분비하는 것이 보기 싫은 강아지 눈물 자국의 주 원인인데요. 분비된 눈물에 들어있는 성분 중 볼피린이라는 물질이 햇빛에 노출되면 색을 띠게 되면서 눈물 자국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시판 중인 눈물 자국 제거제 중에 확실하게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면 항생제가 들어있는 제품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테트라사이클린이나 타일로신 같은 항생제는 눈물 자국을 만드는 미생물이나 이스트의 발육을 억제하고 또 볼피린이라는 물질과 결합하면 색을 띠지 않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의약 부외품이나 용품으로 등록된 이들 제품에 항생제를 첨가하는 것은 불법이라서 레이블이나 설명서에 표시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소비자는 모르고 이들 제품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 항생제가 들어있는 제품을 장기간 사용하면 부작용 위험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아지 눈물 자국을 안전하게 없애는 방법으로는 눈 세정제를 사용해 분비된 눈물을 자주 닦아주고 눈 밑에 난 털을 짧게 깎아 세균이나 이스트가 자라는 것을 억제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빌베리 추출물인 안토시아닌 등의 강아지 눈 건강 유지 및 증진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성분들로 구성된 강아지 눈 영양제 닥터엠아이즈 골드를 먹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을 강아지에게 먹이면 다양한 원인에 의한 눈물 과다 분비를 감소시키는 것은 물론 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강아지 눈물 자국이나 눈 질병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거나 온라인에서 누구에게나 편리하게 제공되는 무료 상담을 원하신다면 수의학박사 닥터엠의 홈페이지인 우리펫.com www.uripets.com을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